안녕하십니까, 짱구 박사입니다. 저희 집인데요. 우리 집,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여기 이 옥상으로 제가 이렇게 넝쿨이 타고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시설을 했습니다. 이렇게 지붕 위로, 저 옥상이죠. 옥상인데 이제 이 텃밭, 원래는 이제 조경 목적으로 만든 곳인데 여기를 지금 텃밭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텃밭을 사용해서 지금 요 앞에는 이게 참외잖아요. 참외 넝쿨, 그리고 이쪽은 이제 호박, 마디 호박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저 옥상 오늘 타고 올라가서 이제 옥상을 이 호박잎이 덮으면 조금 덜 덥지 않을까 싶은 마음도 있고, 또 호박도 따고 이럴 마음으로 요렇게 이제 호박 참외를 심었어요. 사실은 여기 지금 수박도 있는데 수박은 제가 진딧물을 늦게 잡아서 사실은 베렸습니다. 베려버렸습니다. 수박은 요 하나 살았는데 얘가 이제 과연 수박을 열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얘가 수박이잖아요. 그렇고 여기는 샤인머스켓 지금 포도입니다. 올해 이제 3년째. 작년에 많이 못 자라가지고 올해 잘 키워서 내년에는 이제 포도를 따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샤인머스켓 3년 된 나무입니다. 네, 여기도 이제 원래 여기에 이제 마늘을 심고 3일 전에 마늘 캤거든요. 그리고 이제 뒤늦게 이렇게 방울토마토를 심었습니다. 이게 사실은 굉장히 컸어야 되는데 늦게 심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수세가 약한데 아마 땅맛이 들면 조금 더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촬영을 하게 된 거는 이제 감자가 좀 싹이 나버렸어요. 감자가 싹이 나서 뭐 이거를 먹을 수도 없고 그래서 그냥 버리기 아깝고, 혹시나 해서 지금 이제 오늘이 6월 17일인데 6월 17일에 감자를 심어서 과연 감자를 먹을 수 있을까 뭐 실험 삼아 해보는 거고요. 지금 여기 감자잖아요. 여기 감자인데 이것도 사실 쌍난 거를 한 20일 전에 버린 거예요. 버린 건데 제가 지금 자연적으로 이렇게 올라온 겁니다. 작년에 이렇게 놨다가 꽃 피고 나서 캐니까 <laughs> 그래도 한 연하문개 정도 땄습니다. 한번 심어보고 과연 나는지 나중에 확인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 모레 비가 올 거니까 이렇게만 덮어놔도 충분히 싹 잘 날까 싶습니다. 자, 이제 여기 참외들은, 참외는 여러분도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손자 가지에서 열매를 맺잖아요. 근데 사실 손자 가지에서만 계속해서 맺는 건 아닙니다. 손자 가지에서 한번 나고 또 그 옆에서 뻗어나온 거에서 또 나고 하기 때문에 처음 그 어미 가지 자르고 아들 가지 순을 한 7마리 정도 올라온 다음에 이제 자르면 이제 이 손자 순이 잘 자라나서 많이 열매가 맺는데요. 사실 여기가 지금 도심 한복판이라 수정이 잘 되지 않습니다. 수정이 잘 안 돼서 열매당 꽃은 많이 피는데 대개 다 많이 떨어져 버려요. 수정이 안 돼서. 수정액도 사보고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다만 이제 벌레들이 이 작은 꽃은 잘 발견하지 못하는가 봐요. 근데 이제 이 호박이 꽃이 크잖아요. 그래서 호박이 피면 호박꽃을 들어가려고 벌이나 벌레들이 왔다가 더불어서 참외에 앉아가지고 이제 수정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위도 식힐 겸 겸사겸사 이제 또 나면 또 따 먹기도 하고 그러려고 이렇게 심었습니다. 나중에 조금 더 자랐을 때 한번 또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